성경 66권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메세지 하시는 것 중에 반복적으로 강조한 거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가 나 여호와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그럽니다. 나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를 애굽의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성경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사람은요, 본능적으로 사람의 지혜와 경험과 사람의 능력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사람은요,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보다도 잘 훈련된 대로, 잘 습득된 지식대로, 그래서 사실은 편리함과 안일함대로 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은혜 주길 원하시고 능력으로 함께하길 원하시고, 그래서 여호와가 우리의 참 하나님 되심을 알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겁니다. 은혜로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응답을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습관적으로 응답을 만들어가는 습관을 자꾸 갖잖아요. 내가 아주 이렇게 가까이에 지내는 사람 중에 한 분이 자꾸 그래요. 응답을 자꾸 만들어가요. 아닌데, 아닌데. 뭐라고 말해줄 수도 없고요. 왜냐하면 지도 목사라. 그래서 이렇게 은근슬쩍 이렇게 던져주는데도요, 사람의 성질이 급하기 때문에 또 불안하고 조급하기 때문에 자꾸 응답을 만들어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부어주신 은혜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 안 주시면 안 해야 돼요. 근데 밀어붙여버려요. 되도록 만들어요. 그러면 우선에 일은 됩니다. 그냥 힘을 써서 일을 되도록 했으니까요. 근데요, 점점 내 속에서는요, 끝이 없는 인본주의를 쓰게 됩니다.
끝이 없는 인문을 쓰게 됩니다. 스스로 나중에요, 뭐랄까요, 불신앙 아니면 불신앙에 사로잡혀. 하나님은 그거 원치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큰 일에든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그리스도 언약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 그러니까 내 생각 가지고 내 기준, 내 경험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비밀 가지고 하나님 만나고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또 누리고 체험하고 확인하고, 그게 진정한 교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제 중에 교제는요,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매 순간마다, 사건마다, 걸음마다, 내가 가는 장소마다, 내가 해야 될 중요한 손을 대는 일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걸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응답입니다. 가장 먼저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가 뭔가? 오늘 하나님의 뜻이 뭔가? 모르드개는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이유가 뭐냐? 분명히 에스더에게는 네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본인은요, 유다인임을 밝혔습니다. 뭡니까? 지 혼자 믿음 좋다고 전 유다 백성을 위기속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그랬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니까요, 어느 게 하나님의 뜻이고 언제가 하나님의 시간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위기라면은 나는 위기 속으로 들어가겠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곤란을 당한다. 그 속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것이다. 분명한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시간표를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위기 만나고 곤란한 일 만나고 또 우리가 감당치 못할 어려움을 만나는 거 싫어하죠. 모르드개는 기꺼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알기 때문에 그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육신적인 생각으로는요, 지 혼자 잘났으면 지 혼자 예수를 잘 믿지 왜 이스라엘 전체를 어려움, 그런 말하기 쉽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절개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건 뭡니까? 모르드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요, 하나님의 인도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 그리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다른 욕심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안에 축복 다 받았는데요. 다른 욕심이 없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인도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이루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인데 내가 유다인임을 밝혔어요. 신천지 이만희는요, 자기 신분을 신천지라고 숨기고 말하라고 가르치잖아요. 사기입니다. 완전 거짓말쟁이입니다. 분명히 말하면 어려움 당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유다 모르드개는요, 내가 유다인임을 밝혔어요. 여러분은 어디 가서 참소망교회 장로고 권사고 목사라는 거, 성도라는 거 당당히 밝힐 수 있길 바랍니다. 어떤 교회입니까? 호남에서 가장 바르게 복음운동, 전도운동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얼마만큼 열매가 많냐? 글쎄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확신 듭니까? 하나님의 모든 초점이 복음을 회복하는 자에게 있다는 것을 정말 확신 듭니까? 저는 100번, 1000번만 번 확신이 있습니다. 복음 회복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모든 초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렘넌트 키우는 자에게 하나님이 모든 응답을 몰고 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느 냐, 내가 내 기준 속에서 말하는 응답을 하나님이 내게 아니 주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따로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걸 모르니까요, 눈앞에 있는 조그마한 이익 때문에 사람들이 갈등하고 싸우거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정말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응답을 다 몰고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대로 맞이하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바르게 기도하세요. 한 번도 기도 안 했잖아요. 새벽 기도 와도 형식적으로 하고 가잖아요. 언제 하나님 앞에 바르게 기도했습니까? 정말 내게 문제만 해결되길 바랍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내게 임하기를 바랍니까?
우리는 문제만 해결되기를 바라지요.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필요로 한 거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진짜 기도하세요. 혹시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 되도록 정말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 아까 우리 한 목사님 기도하대요. 이 복음이 말로만이 아니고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증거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 그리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요 복음도 당당하게 하고 신앙생활도 당당하고요, 내가 위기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절개 그거 지킨데 그리 힘쓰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당합니다. 평상시에 그런 신앙생활 하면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근데 평상시에 눈치 보고 적당히 하고 구색만 맞추고 대충 하고, 여러분 문제 타고 오죠. 금방 세상으로 갑니다. 금방 흑암에 잡혀버립니다. 저는 분명히 내가 2005년 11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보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말씀 속에 평상시에 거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어젯밤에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침대 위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 아침에 매일 기도합니다. 매일 새벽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의 백성들에게 정말 말씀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정말 하나님과 기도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 내 마음에요 확신 주시고 말씀 주시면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냥 설교를 짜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받아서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은요 자기 생각대로 신앙생활합니다. 어느 정도냐, 내하고 목사님 안 맞죠? 목사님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고하는 정도입니다. 대부분요 그렇게 사는 인생들 봐보시오. 여러분 인생 안 살아봤습니까? 내 힘 가지고 내 지혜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인생 안 살아봤습니까? 됩니까? 미안합니다. 아무것도 안 됩니다. 저요 산문을 속에서 말씀 따라간대 우선에 당장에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천만에요. 나는요 응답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게 하나 있습니다. 내 인생의 흐름입니다. 내 인생이 어디로 흘러가느냐. 내 인생은요 말씀 속인데 말씀 성취의 흐름으로, 말씀의 실현의 흐름으로, 말씀 운동의 흐름으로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몰고 가는 거예요.
우리 처형이 또 우리 처형 부부가 둘 다 경찰입니다. 근데요, 우리 처형이 사이버 수사대에 근무할 때 있었어요. 우리 사모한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이 명서가 죽겠다는 거예요. 뭐가 죽겠냐? 매일 목매달아 죽고, 매일 아파트에서 뛰내려 죽고, 다리 위에서 뛰내려 죽고, 죽겠다는 거예요. 그거요, 그 쳐다보고 사는 할 짓이면 결국 우리 처형이 건강한데도 일찍 퇴직했습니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영적 문제 와버린 거죠. 지금은요, 많이 치유됐습니다. 신앙생활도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뭐가 남는다니까, 사람에게. 뭐가 남는다니까. 이 영적인 게 무섭다니까요. 여러분, 영적인 게 소홀히 생각하는 사람 많거든요. 그 사람들 특징이 있습니다. 당해봐야 합니다. 당하고도 못 깨닫습니다. 평상시에 내가 말씀 속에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게 전부 다 내 인생의 흐름입니다. 여러분, 이하이 목사의 인생이요, 실컷 전도운동하고 실컷 목회하고 나중에 종국에 가서 아무것도 되는 거고 처자식 다움하고 지 인생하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좀 육신적인 소리로 세상 말로. 안 그렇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나의 영적 상태고요. 내 영적 흐름입니다. 내 인생에. 그렇죠? 지금은 내가 한 10년, 한 15년 됐습니까? 이야, 놀라세요. 모든 것 정복입니다. 영적 정복입니다. 언제느냐? 싸우지 않고도 정복입니다. 저는요, 오면서요, 싸우지 않고도 갈등하지 않고도 굴복하는 걸 봤어요. 복음 앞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앞에요, 결국은 굴복하는 걸 봤어요. 많이 놀랐습니다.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제게 확정이 돼가고 있는 게 있어요. 매 순간 매일마다 더 이상 다른 은혜가 필요 없구나. 심지어는요, 다른 소리도 필요 없구나. 다른 주장도 필요 없구나. 매일 매 순간요, 내 속에서 확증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전부구나. 여러분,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그래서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여러분은요, 정말로 복음을 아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복음을 누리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진짜 복음을 알죠? 복음 누리게 되었습니다. 복음 누린다는 게 뭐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겠습니다. 뭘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신분, 우리의 권세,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직분의 축복 정말 누리게 되었습니다. 누리면은요, 누리는 만큼 응답합니다. 응답 온 만큼 나는 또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에요, 이번 주간이 지나가면 여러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꼭 여러분 마음에요, 좀 정해보세요. 세상에 마음생각 뺏겼던 거, 핸드폰에 마음생각 뺏긴 거, 사람 소리에 문제에 마음생각 뺏긴 거 딱 정돈하고요, 모르드개처럼 정면으로 말하세요. 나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딱 세우세요. 하나님 내게 은혜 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 중에 제일 부끄럽고 불쌍한 목사가 있어요. 사람 눈치 보는 목사예요. 제일 부끄러운 겁니다. 담임 목사가 사람 눈치 보죠. 제대로 목회 못합니다. 부목사들이 눈치 보죠. 제대로 주의를 못합니다. 영적 성장 택도 없습니다. 딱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 되거든요. 지금도요, 케냐에 우리 송익수 선교사라고 있어요. 우리 동북에요, 훈련받으러 왔어요. 교역자한테 훈련받으러 왔어요. 내가 보니까요, 중심이 발라요. 그리고요, 청년들을 사랑해요. 그때 내가 청년부 담당 목사였거든요. 청년부로 들어와라. 왜냐, 나는 어차피 평생 청년 사역할 거다. 나는 평생 태권도 사역할 거다. 자네가 중심이 바르고 청년들하고 잘 어울리니까 내 밑에 있어라. 그러면 적당한 때 내가 기도하면서 청년부를 당신에게 넘길 것이다. 그래가지고 내 밑에서요, 훈련 좀 받았어요. 목사님 찾아가세요. 아, 중심도 바르고 또 청년들과 잘 어울리고 청년부 담당 교역자 세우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부탁을 해요. 예, 목사, 당장에 넘기니까 곤란하다. 같이 좀 함께 하다가 넘겨주면 좋겠다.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저한테 부탁을 한 3개월, 6개월 부탁했어요. 한 달 만에 바로 넘겼어요. 너무 잘해요. 바로 넘겨줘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요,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목사님, 내가 목사님 뒤에 앉아가지고 목사님 하는 기도를 다 들었습니다. 근데 목사님 기도 중에 자꾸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뭔데요? 주의 종이, 하나님의 종이.
종이라는 말을요 수없이 쓰더래요. 야, 저 목사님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걸 너무 의식하고 자각하고 계시고, 자기가 그걸, 자기는 그냥 전도사고 그냥 목사로 준비되고 그런 줄 알죠. 당신은 하나님의 종이다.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서 못 쓰죠? 미안합니다. 평생입니다. 나는 우리 동문들 쳐다보세요. 어느 라인에 서야 내가 다락방에서 출세하고 편안하게 목회하고, 미안합니다. 평생 헤맵니다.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 딱 바르게 선 자가요, 하나님과 진짜 바르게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로 해야 돼요. 그 은혜로. 김동우 목사님이 한 2주 전에 다녀가셨죠. 내가 여수 올 때부터 처음부터 내한테 하시는 반복적으로 하십니다. 볼 때마다 하신 말씀이에요. 희한하지. 이양희 목사님이 강단하는 말씀에 은혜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답입니다. 답. 전부 답니다. 내가 우리 장로님 딱 보죠. 장로님만 보면 은혜가 돼야 돼요. 야, 그래 말이야. 이 시대에 장로로 기름 부음 받아서 호남세계 후대 보면서 정말 기도하고 앞장서서 헌신하고 모든 성도들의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되고 은혜가 딱 돼야 돼요. 그러면요, 그런 영적 상태가 유지되고 영적인 흐름이 흘러가죠. 미안합니다. 처자식, 손자, 손녀 아무것도 기도 안 해도 됩니다. 오직 복음만 놓고 기도해도 모든 응답 다 누립니다. 저는요, 많이 놀랍니다. 여러분요, 신앙생활 하는 중에 진짜 모르드개 같은 축복 누리길 바랍니다. 물어보십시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유다인을 밝히면은 전 유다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할 건 모르겠습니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도 안 했는데요. 기꺼이 그 위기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기꺼이 어려움 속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편한 길 선택하려고 그랬죠. 이런저런 핑계 대가지고 이런저런 합리적인 이유 찾아가지고 편하고 쉬운 길 찾으려고. 나는 청년들이요, 다단계 하면 쳐다보면요, 천불이 납니다. 저 어린 것들이요, 세상을 쉽게만 쉽게만 살라고요. 천불이 납니다.
아니, 인생 막판에 그것도 곤란한 일인데 젊은 청년들이 다단계 해가지고 일확천금을 쉽게 쉽게 놀려. 그런 썩어빠진 정신 상태로 세상을 살려. 거기다 대고 또 여호와 하나님 찾으면서 기도한다? 끝없는 흑암의 흐름입니다. 끝없는. 나는요, 정말 조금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 상태 됐죠? 말씀이 머물러 있는 영적 상태 됐죠? 진짜입니다. 많이 놀랍니다. 사람들은요, 저를 쳐다보고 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교회가 붕됐냐? 어떻게 그렇게 전도도 됐냐? 어떻게 그렇게 메시지 하느냐? 결과만 보고요, 과정은 묻지 않습니다. 내가 봐도 그런 사람들 응답받으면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그냥 하는 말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삶에서 바르게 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인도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중요한 숨은 계획을 찾아가고, 요건 안 하고요. 여러분요, 내가 그런 영적 상태 안 됐지요. 여수 어떻게 오겠습니까? 못합니다. 이 성령 어떻게 도전해서 돈이 얼만데요? 못합니다. 어린이집 뭐 하려고 합니까? 어린이집을. 돈 됩니까? 돈 나가야 됩니다. 오히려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요. 해야 돼요. 내 생을 걸고서라도 해야 돼요. 여러분 어린이집 보면 여러분 생을 걸어야 될 만한 이유 찾았습니까? 못 찾았잖아요. 그럼 응답 받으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도 응답 주면 안 되겠잖아요. 내 영적 상태 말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로 바르게 서길 바랍니다. 모르드개 보십시오. 모르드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성경을 통해서, 성경 인물을 통해서, 중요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진짜 축복하시려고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말씀에 반응을 안 하잖아요. 그냥 은혜 받고 오 감동적 그리고 끝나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